먹고 사는 얘기보다 더 재밌는 패션과 패션 피플들의 진짜 이야기.
아무도 모르는 우리들만 아는 우리들의 이야기. B급 문화 전달자들이 전하는 진짜 레알 패션 스토리.
패션쇼 시즌 3 35회 1부 시작합니다.
우후.
우. <laughs> 안녕하세요. 패션쇼 DJ 강, 강DJ 강홍민입니다. 2020 한 아세안 패션위크가 29일 부산 수영구에서 개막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우리나라와 아세안 10개국 총 24개사 인기 패션 디자이너들이 참가하는 한 아세안 패션쇼와 부산 지역 8개 대학 예비 디자이너들이 꾸미는 대학 패션 페스티벌 패션쇼가 진행됐는데요. 이번 행사 관계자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서 무관중 온라인 생중계를 공개된다고 밝혔습니다. 거리두기 1단계로 완화됐다고는 하지만 아직까지 사람들이 모이는 행사는 부담스러워서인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잘라주시고, 패션쇼에는 셀럽들과 수많은 인파가 몰려야 제맛인데 말이죠. 무관중으로 진행되는 패션쇼가 패션위크뿐만은 아니겠죠. 다가오는 2021년 패션쇼에는 예전처럼 북적이는 패션쇼를 기대해봅니다.
기대해봅니다.
네. <laughs> 이거 다시 한 번만 갈게요. 내가 너무 씹은 것 같아. 2020 한 아세안 패션 오프닝을 이렇게 <laughs> 씹은 적이 시즌 3에는 제가 처음인 것 같은데
자리가 바뀌니까 어색해졌나?
자리 바뀌니까 참 좋네요. 예.
원래는 어디였었어요?
원래는 저기 지금 우리 태근 형님이 앉아 계시는 저
아,
아니, 여기가 편하네.
자리인데. <laughs> 아니, 제 옷을 입은 것 같죠?
네.
예. 제가 그렇게 늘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서야 지금 시즌 3 35회입니다. 35회 제가 이 메인 자리로 왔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예, 예, 박수 한번 치고 갑시다.
네. 오늘 며칠이죠? 10월 29일 기념일로 삼을게요.
29일. 동그라미 쳐놔요.
뭐, <laughs> 이 정도로 알겠습니다.
달력에.
예.
아니 근데 그 DJ 강이 얘기했던 대로 그거는 이제 부산 지역에서 하는 거고 아마 부산 소매 패션 협회인가 그렇게 해서 진행하는 그걸 거예요.
아, 네.
그거는. 근데 지난주에 이제 서울 패션위크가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의 최대 패션 행사는 서울 패션위크니까
네.
네,
그것도 이제 다 온라인 생중계로 진행됐어요.
맞아요.
그래서 기자들한테 옛날처럼 프레스 이런 것도 발급 안 하고 아무것도 없어요.
음.
취재할 게 없으니까 현장에 안
오.
맞아요.
가니까. 그러니까 이제 온라인으로 해놓고 딸랑 온 거는 비번하고 <laughs> 비번 그러니까 게스트 웹하드
알람.
다운받을 수 있게.
다운받을 수 있게 비번만 보내왔어요.
아,
그게 다예요.
근데 제가 이 부산 수영구에서 오늘 열린 그 패션쇼 사진을 보니까 모델들은 옷을 입고 런웨이를 걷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참 좀 그렇더라 좀.
아니, 근데 그게 이제 아주 원초적인 방식의 온라인 런웨이고 지금은 그런 형식도 다 깼어요. 서울 패션위크는 자기 나름대로 그냥 영상을 만든 거예요. 패션 필름처럼. 패션 필름처럼 자기 옷을 모델들이 입고 막 숲에서 막 돌아다니는 걸 찍든지 그런 식으로 자체적으로 찍어서 올려놓은 거예요, 영상을. 그래서 굉장히 세련돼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진보돼 있고. 그래서 아마 이런 형식이 굉장히 크게 자리 잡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코로나가 없어지더라도 물론 이제 현장 패션쇼는 분명히 하겠으나 이런 방식의 것들로 굉장히 진화될 거라는, 그리고 그 영상을 가지고 바로 판매까지 연결시키는 이런 방식으로 진화되지 않을까라는 건 그런 생각을 해요.
네, 저도 동감.
근데 패션쇼의 이 주된 목적이 이 바이어와 연결해서 판매로 이루어지게 하는 이 유통구조가 큽니까? 아니면 트렌드를 일반인들에게 좀 전달하는 의미가 큽니까?
둘 다죠.
둘 다.
둘 다.
네, 제가 생각했을 때.
둘 다.
둘 다죠. 네.
둘 다인데 뭐 저는 이제 바이어 입장이 아니니까 패션쇼에는 좀 셀럽들도 좀 오고 그 셀럽들 취재하는 그런 분위기도 좀 형성되고
그렇죠. 맞아요.
네네.
좀 축제잖아요 이게.
그 재미가 없었어요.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좀 아쉽더라.
그게 좀 아쉽었어요.
예. 아무튼 내년에는 온라인 말고 오프라인으로 좀 진행을 하는 그런 패션쇼를 좀 기대를 해보겠고요.
오프라인으로 기대해 봅니다.
저희 출석 체크 한번 해볼게요. 자리가 바뀌니까 이거, 예, <laughs> 진행 제가 순서를 <laughs> 깜빡깜빡합니다. 출석 체크 해보겠습니다. 우리 <laughs> 태근 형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한태근 변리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지난주에 이어서 또 출석했습니다.
반갑습니다.
2주 연속입니까?
네,
3주
음,
3주 연속입니다.
연속이죠.
네.
3주 연속.
3주 연속 이렇게 이용해 먹으면서 저한테 욕을 안 줘.
네.
나쁜 사람이에요.
뭐 차비도 안 줍니까?
차는 태워줘요, 집까지.
<laughs> 얼마나, 그래도 좀 귀엽네.
많이 <laughs>
미안한 구석이 있나 보네.
예, 그렇죠. 네.
<laughs> 집이 제가 알기로는 반대 방향인데, 집에까지 그래도 모셔다 드리고, 예, 좀 열심히 하니까 챙겨주세요.
미안한 구석이 있죠.
아, 예.
예. 우리 B급 인생 오셨어요.
네, 반갑습니다. B급 인생입니다.
예, 한 주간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매번 동일한 <laughs> 패턴으로.
예.
이번에 제가 준비하는 그거 상세 페이지가 나왔는데 생각보다 잘 나왔어요.
마스크?
그래서 조금은 좀 안심이 됐어요. 이거 때문에 마음 졸였거든요.
예.
마스크요? 아.
지난주에 그 우리 미호누님이 오셔가지고 뒤풀이 때 마스크를 어떻게 홍보와 마케팅 영업 전략을 <laughs> 해야 되는지 새벽 3시 반까지 들었죠.
아, 나 진짜 그날 엄청 혼났어.
그거 좀 까먹지 말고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예. 상세 페이지 물론 잘 나온 거 너무 축하드리고 좋지만 상세 페이지로 끝나면 안 됩니다.
맞아요.
예, 알겠습니다. 또 저는 개인적으로 또 초면인데 저희 패션쇼 시청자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들은 구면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럴 수도 있어요.
예, 문군의 인디씬에서 인사를 한번 드렸다고 하는데, 예, 우리 뭐 닉네임으로 갑니까?
그렇죠. 파일럿 방송이었죠. 패션쇼 파일럿 방송.
아니면
아, 닉네임으로 가도 좋아요.
조이스님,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근데 닉네임이 큰 의미가 없는 게 <laughs> 얼굴이 나가기 때문에 예, 본인 소개도 좀 해야 될 텐데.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긴 해.
근데 저희 이 패션쇼에는 어떻게 좀 나와 주시게 된 거죠?
사실대로 얘기해요.
사실대로.
오늘 <laughs> 근무를 열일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연락이 오시더니 <laughs> 오늘 시간이 있냐고.
예.
<laughs>
예.
그래서 있는 스케줄을 빼고 왔습니다.
집까지 태워준대요?
원래 선약이 있었는데,
네.
어, 어,
감사합니다.
참고로 굉장히 다양한 영역에서 탤런트가 있으신 분이에요.
음,
어떤 영역이 있으세요?
뭐 디자인 그쪽에서 관장하는 게 디자이너들의 업무들을 많이 하시니까 그 디자이너들의 상품을 직접 입어보고 막 영상을 <laughs> 촬영하고 그런 끼가 좀 있어.
음,
아니 근데 제가 그 밖에서 뵐 때는 모델인 줄 알았어요.
키도 훤칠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 live commerce 여기 협회에서 하는 live commerce에도 직접 했었죠.
네, 네.
이야, 그 정도라니까요.
음.
협회에 있으실 분이 아니신 것 같은데 그러면?
아유. <laughs> 한국의 패션을 위해서 열심히 <laughs> 발로 뛰고 있습니다.
갑자기 톤이 바뀌었어. <laughs> 갑자기 톤이 바뀌었어.
아니
거기가 좀 정직되어 있지 않아요?
예.
많이 정직된 걸로
네,
내일
알고 있어.
맞아요.
네.
패션 저 산업협회에서 코리아 패션 페스타 그거 내일 개막하거든요.
네.
참 롯데 잠실.
이 지금 방송이 언제 되는데 지금 내일 걸 얘기를 하면, 아, 정말.
아, 그렇구나. <laughs> 어쨌든 패션 산업협회에서 지난주 금요일 날 <laughs> 그 개막식을 했습니다.
개막식을 시작으로.
잘 했죠?
네, 잘했습니다.
잘 끝났죠?
네.
예, 성황리에, 많은 인파가
네.
지금도 하고 있어요.
몰렸다고.
지금도 하고 있어요.
지금도 많고, 개막식에도
<laughs>
15일까지 되고 이게 6월 달에 처음 시작했었는데 반응이 좋아서 2탄으로 지금 다시 개최를 했다고 해요.
많고. 예. 아무튼 뭐, 협회는 잘 굴러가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예. 아니, 근데 문군의 인디씬에 한번 나오고 나서, 오늘 연락 받았을 때는 선야까지 취소하고 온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때 기억이 참 좋았다라든지.
아유. <laughs> 네, 그때 기억 되게 처음 오디오 방송이라는 걸 처음 해봤는데 너무 잘 해주셔서 편한 분위기 속에서 <laughs> 편안하게
네. <laughs> 뭘 잘해줘. <laughs> 뭘 잘해. 내가 아는데 스타일을.
아니, 끝나고 술 사줬어.
분위기를 편안하게 해주셔가지고 인상이 되게 많이 남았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좀 재밌었습니까? 오늘도 그럼 재밌게 편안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이끌어주세요.
예.
우리 그 에디 형은 다음 주
언제 오시는 거예요?
다음 주부터.
다음 주.
제가 그 엊그제 지하까지 찾아가서 아주 긴 대화를 했습니다.
네. 음,
그래서 다다음 주에 나오겠다는 거 다음 주에 나와라.
아,
다음 주까지 일을 마무리하고 나와야 된다. 제가 좀 엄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회사 상사하고 꼭 부하 직원의 이야기 같아요.
네, 좀 잡을 땐 잡아야 됩니다.
네.
예, 다음 주에 얼굴 만나보실. 제가 협회에서 나오셨다고 하니까 그 의상이 굉장히 좀
알겠습니다.
화려?
어.
예, 센스가 넘치시는 것 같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 텐데 첫 번째 코너는 패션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네. 간추린 뉴스를 보면 삼성그룹을 이끌었던 이건희 회장이 별세했다는 뉴스가 가장 큰 이슈였습니다. 마누라와 자식 빼고 다 바꾸라고 했던 이건희 회장은 우리나라 경제에 큰 족적을 남긴 것은 확실합니다. 다만 이건희 회장이 했던 상속 등 불법 탈법은 다른 기업들이 모범이 됐다는 오점도 남겼습니다.
<laughs>
어쨌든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그리고 이명박 전 대통령이 대법원에서 뇌물 횡령 혐의로 징역 17년이 확정돼 법정 구속된다는 소식입니다. 전직 대통령이 감옥행이 달갑지는 않지만 과거 자신의 오점에 대해 곰곰이 생각하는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다음은 국정감사가 끝났는데 국정에 대한 감사는 없었고 오로지 윤석열이라는 이름만 남은 국정감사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고, 국민의힘이 공수처장 추천위원을 선정하면서 공수처가 본격화됐는데 그 추천위원들이 과연 공수처장 임명에 동의할지 의문입니다. 미 대선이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트럼프와 바이든이 격전지를 찾아 표심 잡기에 몰두하고 있고 WTO 사무총장을 두고 우리나라 유명희와 상대 후보를 두고 미국과 유럽 등으로 갈라지는 양상이 나타났고요. 미국 월드시리즈는 LA 다저스의 우승으로 끝이 났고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최다골 선수로 등록이 됐습니다. B급 인생의 픽한 뉴스는 LG화학의 배터리 분할안을 두고 주주총회가 열린다는 뉴스를 가져왔습니다. 이 뉴스의 핵심은 LG화학이 배터리 사업 분할을 추진하는데 LG화학의 대주주인 국민연금이 이를 반대하고 나섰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관행을 뒤집은 것인데 이를 두고 항간에는 삼성물산과 제일모직 합병 때문에 국민연금 관련자가 구속되는 등 곡절을 겪으면서 조금 더 투명한 의사결정 과정을 거쳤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한 주간의 이슈, 예, 한 주간의 이슈를 살펴봤는데 뭐 굵직한 뉴스들이 많았어요.
네, 맞습니다.
예, 이건희 회장이 별세를 했다는 소식도 있었고, 사실 그 사망 소식 뜨고 나서 이건희 회장이 썼다던
네.
편지?
<laughs>
그
저도 들었어요. <laughs> 편지.
저는 몇 군데서 받았어요.
네.
근데 봤는데 그거 사실은 누가 쓴지 아십니까?
누가 썼어요?
아, 누가 쓰셨어요?
누가?
그 이건희 회장의 집사가
네. 아, 그분이 쓰신 거
아직 발표는 안 났습니까?
모르겠는데 저는.
그 가짜 편지라고만.
그거는, 맞아요, 맞아요.
예, 가짜 편지고 측근이 썼다라는 이야기가 나돌고 있는데 그것도 이제 검증이 안 됐지만 그런 얘기가 이제 새롭게 나왔고요.
아, 네.
우리 짧게 좀 그 패션 뉴스 들어가기 전에 지금 대선이 다음 주 저희 이제 녹음 방송이 나오는 시점에 이제 할 텐데 우리 태근 형님은 누가 될 것 같으세요?
그렇죠.
지금 바이든 아니에요? 지금 상황으로 보면.
아, 그래요. 오늘자 뉴스 보니까 또
아, 그래요?
트럼프 우세가 몇 군데서 좀 점쳐지고 있고 바이든이 됐으면 좋겠다.
음.
개인적 생각.
아니, 솔직히 저는 개인 누가 되든 관심은 없어요. 솔직히.
상관없고.
예. 어차피 누가 되든 우리나라한테 큰 도움이 될까? 나는 항상 난 미국 대통령이 뭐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누가 나왔든 어차피 그 사람들은 미국을 위해서 하는 거지 우리나라를 뭐 하는 위해서 정책을 펼 사람들은 아니기 때문에
맞아요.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오히려
그렇죠.
네.
트럼프가 나을 수도 있어요.
저는 뭐 관심이 없습니다.
우리 조이스님은 혹시 정치에 대한 관심 좀 있으세요?
저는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laughs> 예, 패션 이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패션 뉴스로 넘어가서 블랙야크가 정승필 전 이랜드그룹 미국 법인장을 신임 사장으로 영입했다는 소식입니다. BYM 블랙야크의 사장 자리는 법인의 전반적인 업무를 총괄하는 자리인데 정운석 전 사장이 2012년부터 지난해 말까지 근무했고 정 사장이 퇴임한 후 지금까지 약 10개월 동안 공석으로 남아 있습니다. 정 신임 사장은 이랜드그룹이 뉴발란스를 성장시킨 주역이며 미국 법인장으로 부임한 뒤 경영 정상화를 이끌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일각에서는 이번 인사를 두고 블랙야크의 미래 비전을 위한 포석이라는 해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우리 협회에서 블랙야크는 어떤 브랜드입니까? 협회에서 바라볼 때.
어, 내셔널 브랜드. <laughs>
<laughs>
저희는 어느 한쪽 그 기업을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저희 중립을 지키길 원하기
아,
아니면 조건 <laughs> 이렇게.
때문에. <laughs>
어쨌든 제가 이제 뒤에서 잠깐 이제 뭐 요 부분에 대한 거 하고 뭐 비하인드 스토리를 좀 듣긴 했는데 뭐 공식적으로 발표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어쨌든 굉장히 상보처를 해서 데려왔다라는 소식이 있고요. 굉장히 젊어요.
이분이 업계에서 유명합니까?
그쪽 스포츠하고 그쪽 바닥에서는 꽤나 유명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고 조직 장악 능력도 뛰어나고 그 다음에 대신에 요분이 굉장히 젊어요. 70년생이에요. 70년생이 사장으로 왔다는 것도 어마어마한 일이에요. 이 정도 기업에.
예.
부럽다.
이번 영입으로 또 블랙야크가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죠. 이제 아마 그 전략기획실 쪽에서 그런 것들까지 염두에 두고 제 영입을 한 게 아닌가 뭐 생각이 듭니다.
예, 다음 이슈는요.
예, 다음은 패션 시장의 10월 매출 상승세가 3주째 이어지고 있다는 뉴스입니다. 추석 연휴와 추위로 10월 초반 반짝 매출 반등일 것으로 전망했는데 10월 들어 3주째 상승세가 계속 이어지면서 경기 회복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오,
실제로 아웃도어의 신장률이 눈에 띄는데 노스페이스는 지난 10월 18일까지 누계 매출이 10월 누계 매출이 전년 대비 47%나 상승했고요.
오,
그 전주에 비해서도 21.4% 상승했습니다. 이어 K2는 10월 누계 매출이 44%, 지난주 대비 12.4%였고 디스커버리 익스페디션은 37%, 9.1%, 그다음에 아이더는 26%, 16.2%, 코오롱스포츠는 13%, 8.2%, 블랙야크는 11%, 8.4% 등으로 집계됐습니다. 또 골프웨어 파리게이츠는 10월 18일까지 누계 매출이 41%나 상승했고요. 핑은 25%, 와이드 앵글도 16% 신장했습니다. 아동복에서는 뉴발란스 키즈가 10월 18일까지 누계 매출 기준으로 52% 신장했고요. 블랙야크 키즈 37%, 노스페이스 키즈 35%, 네파키즈 60%, 닥스 키즈 21% 등 많은 브랜드들이 두 자릿수 신장률을 기록했습니다.
오,
필라는 왜 없어요? 응?
휠라는 못 사도 상관없죠.
필라 없어.
<laughs>
긍정적인 뉴스네요.
네네.
기분이 좋습니다.
아니 굉장히 좀 이거 굉장히 이례적인 거예요. 저는 추석 그 연휴 그 특수가 조금 이어지고 그때 10월 초에 바짝 추워져서 그때가 딱 그런 계절적인 영향으로 상승세가 일어난 게 아닌가 분석했는데 3주째까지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태까지 소비를 밀어놨던 사람들이 결국에는 소비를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요게 뭐 다음 달 초까지만 이어진다면 어우 저 이거 경기 전망 다시 해야 될 것. <laughs> 그렇죠, 그렇죠.
상반기에 좀 까먹었던 거를 하반기에 지금 보충할 것 같은데 지금 이 추세로면 조금 더 이어지지 않을까요?
이어질 것 같아요.
예.
뭐 물론 다음 주 초반에 뭐 계속 지금 매주 제가 이거 체크하고 있거든요.
예.
다음 주 초반에 한번 봐야겠지만 이어질 것 같습니다.
다음 주도 한번 살펴보자고요.
네네네.
예. 다음 이슈는요.
이어 삼성물산 패션 부분이 코로나의 직격탄을 맞고 실적이 크게 하락했다는 뉴스입니다.
아하.
삼성물산의 3분기 패션 부문 매출은 3,410억 원으로 전년 같은 기간에 비해 340억 원, 약 10% 하락했고요. 2분기에 비해서도 10% 이상 주저앉았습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140억 원으로 전년 마이너스 150억 원에 비해서 적자폭을 조금 줄이긴 했습니다.
삼성물산 측은 이 같은 패션 부분 매출 하락에 대해 코로나 영향으로 매출이 하락했으나 판관비 감소로 영업이익은 전년과 비슷하게 유지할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또 전분기에 비해서는 계절적 비수기 영향 때문이라고 설명했고요. 그러나 일각에서는 주인을 잃어버린 패션 부분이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는 것이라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삼성 패션을 관장하고 있던 이서연 이사장이 삼성복지재단으로 이동하면서 선장 없이 항해하는 범선처럼 바람에 흔들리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지금 삼성물산이 패션 부분을 책임지는 그 수장격이 없습니까 지금?
네, 사장급은 아니고 본부장이에요.
본부장이.
네, 이게 삼성물산이 지금 부분이 4개 부분이에요. 크게 건설, 그다음에 그 리조트,
예. 네네.
제 뭐지? 아니, 네.
그러니까 이 패션 부분, 뭐 이렇게 4개인데 어쨌든 화학 부분인가 이렇게 4개 부분인데 그 4개 부분은 다 사장들, 3개 부분은 다 사장이 있는데 패션 부분만 사장이 없어요.
네.
여기만 이 사장, 수장이 없군요.
왜? 근데 왜 없나?
그건 모르죠. <laughs> 그게 어떻게 알아. 패션 부분이 규모가 작아서 그러는 걸 수도 있고, 근데 어쨌든 계속 그 패션 부분의 대표를 맡고 있던 이서연 사장이 손을 떼면서 이사장으로 갔어요. 복지재단 이사장. 그때부터 뭐 계속 흔들리고 있는 거죠.
근데 빨리 영입을 하든가 내부에서 좀 찾아서 앉혀야 될 텐데.
근데 아마 저도 기사를 썼지만 요거 말고도 이제 패션, 삼성 그 전체 그룹 계열이 이제 어쨌든 이건희 회장이 돌아가시고 나서 자식들한테 분할이 되잖아요. 근데 이제 본격화 될 거예요, 분할이. 근데 결국에는 패션 부분하고 그 제일 기획하고 이런 쪽 라인들, 소프트웨어 부분들은 대체적으로 다 이서연 씨가 가져가지 않을까라는 게 대체적인 분석이에요. 흐름이.
예, 뭐 이런 분석 참 개인적으로는 의미 없습니다. 예, 누가
의미 없어요. 맞아.
맞아, 맞아.
가져가든, 예, 매출이 뭐 340억이 떨어지든, 예.
개인적으로 관심이 있습니다. 콩고물이 저한테 좀 떨어지게.
아유, 저는 뭐 떨어질 게
<laughs>
저도 없습니다.
없어서. <laughs> 예. 아, 없어요?
<laughs> 없어요.
회비를 좀 더 많이 낸다거나 그런 거 없습니까?
아, 그거는 저의 이제
하기야 뭐 회비가 들어와도 뭐 개인적으로 떨어지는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본인 콩고물이 아니잖아요.
알겠습니다. 예.